안녕하세요. 오타쿠를 사랑한 야수입니다. 오늘은 제크아인 1종을 타봤어요. 제크아인 1종 헤비 어택이 매우 강력한 기체죠. 어느 분이 제크아인 1종을 한 번 더 영상을 좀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세팅은 크게 변화한 건 없습니다. 일단 적에게 달려가 볼까요? 이렇게 달려갈 때는 피할 자리도 미리 생각을 하시고 미니맵도 체크를 해두세요. 아군이 뒤에서 달려오는 게 보입니다. 저는 안전지대로 잠깐 가서 부스터 회복을 하고 있겠습니다. 이 사이에 이제 아군이 대치하는 걸 보고 급습을 하는 거죠. 아, 저기 기내를 쳤네요. 아군만 눕혔습니다. 아이고, 미안하게 시리. 미안해, 친구들. 그러면 상황을 다시 좀 볼까요? 지원기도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라인을 풀어주는 게 먼저니까. 아이고, 위험했다. 지원기가 바로 코앞에 있는데 지원기를 잡다가 뒤통수 맞게 생겼어요. 지원기는 제가 있으니까 일단 도망을 가겠죠. 도망을 가게 유도를 하고 적은 라인을 계속 유지를 하겠습니다. 이때 아군이 밀어내야 되는데 다 어디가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사커만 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명은 지하에 숨어버렸고요. 이러면 안 좋은데. 자, 다시 돌아왔다. 그럼 다시 가볼까요? 지원기 안녕. 거기 숨어 있어도 안 돼. 내려와. 아군이 떨궈졌네요. 맛있어. 냠냠. <laughs> 자, 이제 어글이 저한테 다 끌려서 죽어갑니다. 아군들은 뭔가 사커를 치고 있는 것 같고 이제 합류를 하네요. 아슬아슬하게 살았으니까 이제 어글을 먹지 않고 무적일 때 잠깐 뒤로 뺐다가 헤비 어택 급습을 이제 시도하겠습니다. 어글을 끌어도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초반에는. 근데 이제 피가 이렇게 떨어지면 급습을 해줘야죠. 급습, 냠냠, 맛있어. <laughs> 아이고, 맛있어라. 자, 444 남았는데, 6분에서 시작했죠? 얼마나 오래 헤비 어택을 꼽아 넣을 수 있을까? 자, 지원기는 언덕으로 올라갔네요. 그럼 뭐에 사격으로 좀 됩니다. 사격이 무장이 제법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적한테는 헤비 어택 차지하면서 가서 그냥 맛있게 냠냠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아직도 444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너도 강습길로 한 대면 끝이지. <laughs> 왜 그걸 타고 왔니? 한 방이면 죽는데. 아이고, 맛있는 먹일 뿐이야. 아, 저기 눕혀졌네요. 맛있게 냠냠. 흐이. 아, 그거 기내 안 해도 되는데 나 안 치는 쪽으로 쐈어, 친구야. 안다고 그런 거. <laughs> 자, 그럼 거점을 뺏어볼까요? 시간은 4분입니다. 4분이 될 때 죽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부활 타이밍을 맞출 수 있거든요. 아군도 그때 죽어야 될 사람들은 죽을 겁니다. 지금 수리하고 있고 이런 사람들. 딸피들 많이 있죠? 4분에 죽어야 돼요. 그래야 에이스가 나올 때 할 수 있어요. 아이, 또 맛있게 냠냠했네요. 죽는 거 생각만 하다가 저기 지원기가 있어요. 지원기를 따라가는 척하면 적들이 와서 절 죽여주겠죠. 제발 얘들아 와서 날 죽여줘. 내가 지원기를 때리고 있잖아. 좋아.
再出撃。
자, 시간은 맞춰서 아군들이랑 싹 부활을 깔끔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 헤비 어택은 치면 안 돼요. 이럴 때는 아군 에이스가 적을 먹을 수 있게 경직만 넣어주는 겁니다. 초기랑은 좀 전법이 다르죠. 그래서 헤비 어택을 너무 무지성으로 치는 건 안 좋아요.
されてしまいました。
자, 저기 이프리트가 있는데 왜 강습기가 날뛰지? 이프리트가 강습기를 커트를 안 하나? 아, 우리 에이스만 계속 죽어나가네요. 지원기 안녕. 자, 이프리트 저걸 받고. 오케이, 드라이센이 구해주러 왔네요. 이프리트가 아니었네. 아, 이프리트도 왔네. 자, 강습기 마무리해줘. 내가 지원기 딸게. 오케이, 좋았어. 지원기 안녕. 아우, 지원기도 열심히 날 때리고 있는데 그럼 뭐해, 역삼성인데. 죽어야지. 우리 에이스가 나왔는데 못 죽일 것 같으니까 제가 죽여버렸어요. 자, 적 에이스가 딸피니까 아군들은 적 에이스를 노리고 있네요. 저는 맛있게 냠냠 헤비 어택이나 꺾고 있읍시다. 이렇게 전황을 한 번에 싹 바꿔 먹을 수 있어요. 헤비 어택이 원체 강하기 때문에.
再出撃。
자, 다시 돌아왔다. 상황을 또 볼까요? 적 에이스를 아군들이 노리고 있는 건가? 아, 근데 드라이센이 일선을 못 쓰고 있는 게 제 생각에는 이프리트가 강습기를 못 막다 보니까 드라이센이 막아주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드라이센이 제 근처에 있어 주려고는 하는데 자꾸 백으로 이동하거든요. 좀 안 좋네요, 이프리트가. 자, 에이스 쪽으로 괴돌 갑니다. 한 방에 그냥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흐야, 이런 거 좋아. 아하, 좀 더 빨리 칠 걸 그랬습니다. 이거 좀 안 좋네요, 이거는. 헤이, 자, 그렇지. 긴급 회피로 무적시간 이용해도 나한테는 안 돼. 다 통한다고. 이게 3타를 좀 천천히 치면 돼요, 강습기 경우는. 어쨌든 무적시간을 이용해서 에이스는 따버립시다. 자, 이겼어요. <laughs> 너희 에이스를 지켰지만 안 된단다. 정말 간단하고 쉬운 제크아인 1종 550코 강습기 중에 top tier 중 하나예요. Top tier는 3대가 있어요. 3대.
やりましたね。
나중에 한 대 한 대씩은 따로 또 영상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사탑 달달하네요. 드라이센이 절 칭찬 줬어요. 저도 드라이센을 칭찬을 줬고.